근데 우리 직업이랑 막 이런 거 말고는 다 그냥 물어봐도 되죠?
응.
상관없어요.
나 궁금한 거 있는데.
뭐요? 혈액형이요?
아니요?
와 진짜 이거
혈액형은 웃기지 않은데?
가장 중요한 포인트 한 가지. 내가 이성을 볼 때. 전, 저, 저부터 할게요.
말하고 싶었나 보다.
그러니까. 저는 콧대.
오.
전 너무 마른 거는 싫어요.
음, 마르지 않은 사람.
네.
어.
근데 그 마르지 않은 기준이
기준이 애매해서.
기준이? 예를 들어서 백삼십 킬로그램 여자가 있고 사십팔 킬로그램 여자가 있으면 전 백삼십 킬로그램 만나요.
아,
아, 완전 오케이, 오케이.
음.
오십삼 년 모를까 백삼십오면.
키 작은 사람.
아, 키가 작아야 된다?
기준이 얼마인데요? 키 작은 기준이?
어, 내가
아, 근데 이게 딱 수치가 아니고 비율이 조금 작아 보이나?
네? 비율이 작아 보인다? 비율이 안 좋은 사람을 좋아하시는 거예요?
아담해
나 완전 알겠어. 완전 알겠어. 나보다 아담한데
네,
어, 움파 주파.
비율은 좋은
제 이상형이 그 움파룸파거든요.
어? 어? 진짜요?
움파룸파?
움파룸파인데 얼굴 빼고.
얼굴 빼고.
아, 작고 비율 좋은 사람?
아, 얼굴 안 봐요? 얼굴 안 봐요?
아, 연예인은 좀
아니, 굳이 하나라.
얼굴, 얼굴보다는 그걸 더 우선적으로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우선적으로.
오케이, 오케이.
애기도, 애기도 그렇게 나요.
저는 치열, 치아, 치아.
치열.
아, 저는 피부톤?
네.
피부 톤?
피부톤이 어떤 게 좋은 거예요?
어.
결이 아니라 톤.
저는 사, 솔직히 약간 좀 밝은 톤 좋아해요.
오.
저는 덩치.
네.
오.
저는 얼굴 크기.
오.
그게 제일 중요해요.
저는 약간 저랑 다르게 생긴 사람한테 조금 호감을. 그러니까 다르게 생겼다는 게 예를 들어서 어, 약간 좀 여, 어, 진하지 않은?
어, 나 약간 나랑 맞는 것 같기도 하고. 진하지 않은?
그러니까 제가 약간 좀 진하게 생겨서 좀 이게 진하지 않은?
아.
눈이 맑은 사람이 좋아요.
맑은 맑은
약간 좀 눈이 크면서 약간 조금
아, 아, 아,
또랑 또려 또려 또려.
약간 또렷한 그런 분이 있잖아요.
똘망 똘망. 키랑 얼굴형.
어, 하나라니까.
오케이, 키, 키 해야겠다. 키는 그래도 저보다 컸으면 좋겠다는 정도? 제가 크니까.
아, 저는 약간 얼굴형? 그런 순둥한 두부 느낌.
아.
너무 이렇게 막 고양이처럼 이렇게 막 뾰족한 거 말고.
아,
그 피부가 깨끗하신 분.
음.
그러면은 이성이 이 행동을 했을 때 난 정말 못 참는다. 연애건 썸이건 상관없이 그냥 갑자기 한순간에 정 떨어질 때.
한 부분! 어떤 한 부분에서 내가 조금 실망했다?
근데 이거 진짜 솔직해야 돼. 왜냐면 솔직하게 얘기한 사람이 바보 되지 않도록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야 돼.
어, 나 저 아, 그쵸, 그쵸.
왜냐면 이거 되게 사소한 걸 수도 있거든.
맞아.
뭘 말하는
그러니까. 저 무서워요.
코털. 여자들도 코털이 은근 있더라고.
어.
아 진짜 있어. 아 근데 있으신 분들 있어.
아, 이거 맞아. 알아요. 알아요.
코털 다음.
근데 이런 거는 이거는 연애하기 전에 미리 확인이 되긴 하는데
예.
너무 뽐내는 거 좋아하는 사람.
아.
아.
근데 이건 연애까지 안 가.
뽐이 뭐예요? 뽐의 정확한.
맞아 맞아.
막 뭐 할 때마다 막 에스엔에스 같은 데 막 올려서.
아.
아.
뭐라고요?
아.
에스엔에스.
나도
아, 에스엔에스.
빡세게 하는
아, 공감돼, 공감돼.
빡세게 하는 사람.
아, 뭔
아, 뭔 느낌인지 알겠다.
저는 어, 섭섭한 부분이 생길 수는 있거든요. 근데 그걸 말로 하면 되는데 알아주길 바랄 때 너무 피곤해요.
아,
나 근데 무슨 말인지 알겠다.
제가.
역시 T라서 그러네.
어.
티.
어.
그래서 내가 왜 그래? 라고 물어볼 수는 있지만 그것도 한두 번이지
아.
음.
매번 그러기엔 너무 피곤해. 그냥 차라리 말로 했으면 좋겠어. 네가 이러는 게 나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 이러면 어, 어, 그럼 안 할 수 있는데 어, 뭔가 웅해 있는 그게 그 시간이 난 너무 힘들어.
그렇게 안 해줬으면 좋겠어.
근데 그거 잘 안 되지 않아요? 그, 그 처음에 사귈 때 우리는 이제 뭐 서운한 거 있으면 바로바로 말하고 풀자 이렇게 했는데 막상 그럴 때 되면 이제 막
그러니까 그 아니면 꿍하지 말던가.
말을 바로- 아. 매번 말할 수도 없고 그리고 또
아, 그것도 맞아.
맞지.
어느 정도 이 정도는 그냥 뭐 그냥 하고 넘어가는 경우도 있고 어느, 어느 선에서 계속 그걸 계속 말할지 모르겠어요.
음. 그것도 그렇긴 해요.
근데 말을 안 하면 상대방 모르잖아.
맞아요.
말해, 말해야 돼.
어, 마음을 읽을 수는 없으니까.
몰라, 진짜 몰라.
맞아, 맞아.
진짜 몰라.
맞아, 진짜 맞아.
꿍이 꿍이 있으면 알잖아요.
진짜 나 죽었어.
또 이- 이런 마음을 알아주고 헤아려주는 사람도 전 분명 있을 것 같아요.
어딘가에?
아 진짜.
나는 아니지만 내가 너한테 그렇게 할 필요는 없고 어, 생각도 없지만 그런 사람 만날 수 있을 거야.
어딘가에 너의 짝이 있을
아니 근데 이거
난 널 응원해. 어.
네. 제가 주제 넘었습니다.
아니 아니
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너무 좋은 말인데.
여기, 여기, 여기 티가 많아가지고
아, 맞아, 맞아.
아니 근데 진짜 너무 감동적이고 너무 좋은 말인데 그냥 웃기게 넘어가려고 한 거야.
많아서 그래.
이, 이거 진짜 짤.
맞아.
저는 약간 그 꼰대일 수도 있는데 그냥 당연한 거일 수도 있는데 그냥 뭐 어른들한테 당연히 말을 근데 특히 구체적으로 음식점 이런 데서 뭔가 그럴 수도 있잖아요.
음. 아. 어.
뭔가 답답한 상황에서는 말이나 이런 게 좀 과격하게도 나올 수 있긴 한데 그런 부분에서 만약에 조금 그 제 기준에서 조금 과하다 생각했을 때는 정말 팍 그렇게 깨는 것 같아요.
아. 음. 아.
아, 그건 진짜 맞아요.
그거는 뭐 근데 다 공감하실 거라서
어, 예의 없을 때.
정이 떨어진 지가 하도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.
어, 진짜요?
음.
두 사람의 신뢰가 깨졌을 때 내가 했던 얘기가 그 사람한테 이제 와닿지 않고 이제 서로 의심하는 단계가 왔을 때는 아 그게 뭐 이렇게 정이 떨어진다기보다는 좀 한계를 좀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
어. 더 이상. 그쵸. 거짓말.
그러니까 내가 하는 얘기를 정확히 믿지 못할 때.
아.
네.
저는 저와의 약속을 뭔가 어길 때?
몇 번, 몇 번.
경,
아, 아 그런 약속이 아니라 그냥 모든 약속.
아니, 아니, 알고 알고 한 거예요.
그쵸.
알고 한 거예요.
쏘리.
와, 코털 내가 너무했네.
공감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.
어.
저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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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여울 것 같은데.
공감된다.
뭘 귀여워요? 아, 진짜. 제일 나빠, 제일 나빠. 와, 진짜 제일 나빠.
제일 나빠, 제일 나빠.
진짜 제일 나빠. 와, 귀엽네.
뭔가 진짜 사랑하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
아니 근데
귀여워.
해주고
그러니까 나는 그런 이차원적인데 당신들이 지금 너무 고차원적인 얘기를 하잖아. 나와의 약속을 안 지키는데 막 이런 거 얘기하고 있는데 나는 코털이었잖아요.
그래서 뭐였어? 그러니까 아킬레스건.
그러니까 말할수록 진화가 되니까.
그래서 뭐예요?
저는 뭐 근데 굳이 따지면은 저도 약간 비슷한 것 같은 게 이제 뭐 어른한테 이제 말을 그러니까 약간 저한테는 무슨 척을 할 수 있잖아요.
그렇죠.
사람이 누구나 처음에는 약간 좋은 척을 할 수가 있는데
음.
맞아 맞아.
이제 그럴 때 약간 그 본 모습이 약간 좀 드러나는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.
막 뭐 컴플레인 한다든가 이럴, 이럴 때 그거를 당연히 뭐 잘못 나온 거 있으면 컴플레인 할 수 있는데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.
어. 맞아요.
강약 약간 약간 이런. 음.
음.
이거는 정이 막 엄청 떨어지는 건 아니고 약간 스르르르 식어가는 요인?
어, 더 안 좋은 것 같아요.
그 너무 우물에 갇혀 계시는 분들 이제 세상이 너무 좋으신 분.
음.
커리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.
음.
아, 뭔 말인지 알 것 같아.
음.
운동 안 하는 사람?
운동 안 하는 사람. 오. 오.
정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그냥 제, 제가, 제가 관심 있는 이성은 제 라이프 스타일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이라서 뭐 맨날 운동한다 이게 아니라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뭐 같이 어- 뭐 운동할 수도 있고 아니면 운동 안 하더라도 그런 생활을 같이 존중하고 이어갈 수 있는 사람을 원해서 운동을 아예 안 한다 하면은 호감이 가진 않을 것 같아요.
그러니까 호감이 안 가는 거죠. 그쵸, 그쵸. 음.
되게 존중은 하는데 내 그 방향은 아니다. 이 정도.
오.
그러면 이제 조금 이제 떨어지는 얘기 말고 이성이 이럴 때 되게 호감이 올라간다.
오. 저 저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사소한 거 말했는데 챙겨줄 때.
남자는 몰라. 네.
근데 이게 이벤트라고 해서 막 화려하게 뭘 사달라는 게 아니에요.
맞아.
여자들이 꽃 다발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.
아 이거 떨어져.
어, 왜? 어, 그러니까. 여자들이 꽃 다발을 원하는 게 아니에요.
아 이거 떨어져.
어, 왜? 어, 그러니까.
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
한 번만 더 떨어뜨려.
야, 이거
제가 좋아하는 행위를 그 사람 좋아하진 않는데 그냥 무조건 응원해주는 응원해줄 때 되게 잘한다 잘한다 해줄 때 그럴 때 약간 어, 이 사람 진실성이 좀 많이 느껴져서 그럴 때 어 많이 좀 넘어가는 것 같아요.
어.
음.
저는 이제 뭐 연락할 때 연락을 뭐 꼭 이제 막 보고 느낌이 아니라 그냥 자기 뭐, 뭐 하고 있다 이런 거 얘기해주고 또 뭐 이제 어 보고 보고 싶다는 얘기나 이제 만나려고 하는 그런 모습 볼 때 되게 좀 사랑스러워 보이는 것 같은 같아요.
어.
네.
어, 진짜 신기하다. 다 다르다 뭔가.
저는 근데 엄청 단순해서 그냥 저한테 칭찬 많이 해주고 <laughs> 잘해주면 그럼 좋아요.
아, 그럼 이거 하, 이거 어때요? 자기를 좋아해주는 사람 vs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.
아.
전 저 좋아하는 사람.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.
아, 본인이 좋아하는 사람도 포기할 수 있어요?
일단 제가 누가, 누가 저를 좋아해야 제가 그 사람이 좋아져요.
음.
어려워. 저는 제가 좋아하는 사람.
음.
제가 좋아하는 사람.
내가 좋아하는 사람.
음. 저도
뭐 다 멋있잖아.
얘기해 주세요.
어, 저는 뭔가 이렇게 일방적으로 이렇게 뭐 좋아 좋아해서 만나본 경험이 잘 없어가지고.
아, 그럼 여지껏 상대방이 다 나를 좋아해서 만났다?
아니 그런 게 그런 그런 게 없- 아니 그런 게 없어요.
그런 게
반대죠.
아니 반대로 반대로 반대. 아니 반대로 반대로.
아, 어, 죄송합니다.
아니, 아니, 그래서 뭔가 그래서 그 감정이 사실 어 뭔가 그렇게 되게 애매한 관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아니, 저도 그렇게
그러면 그 관계를 아예 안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하고.
저를 좋아하는 사람이 저 좋은 것 같아요.
제가 좋아하는 사람을 되게 추구했었었는데 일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 이제 사랑에만 그 온 힘을 쏟을 수가
음.
어렵죠.
없는 이제 그런 시기가 됐기 때문에 조금은 거기에 쏟는 걸 좀 딴 데에 좀 분배를 해야 될 좀 시기도 됐- 돼서 좀 서로 편하게 가는 게 조금 좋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요즘은 조금 많이 변했었어요. 내가 정말 좋아하는 것보다는 상대가 좋아하는 것도 잘 이렇게 수용해서 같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도 참 좋은 것 같아요.
At twenty-nine and I find myself wondering uh, what did happen to the last ten. I ran away.